여기에도 산사나이가 사는가 보다. 텐트 쳐놨잖아. 어, 텐트. 그렇죠. 이거 텐트 치는 이유가 있겠지? 오, 이런 풍경이 또 있었구나. 아, 여기 지금 구름 속에 안 보이는 요 봉우리가 있어요. 바로 마차푸차레 봉우리. 자, 야, 저 폭포 봐라, 저기. 어, 저 폭포가 막, 응? 저기, 여기 있지? 그 놈에 또 있지? 저, 저 비경을 향해서 가겠습니다. 가자. 가자. 비스타리, 비스타리, 자니. 어마어마한 폭포를 또 지나가네. 지금 오면서 폭포를 수백 개도 더 봤어. 그런데 저, 저쪽, 저것도 여기서 안 보여서 그렇지. 저도 폭포거든요. 폭포가 타내려간 흔적이거든. 여기 어디서 시작된 건지는 모르지만은 정말 장엄하다는 말밖에 나올 다른 할 말이 없다. 자, 저 히말라야 석양이 찾아듭니다. 황혼이 찾아듭니다. 아, 늦으면 안 돼. 늦으면은 길 잃으면 큰일 나. 지금 랜턴도 안 가져왔거든. 근데 예정 시간보다 한 시간 정도 늦었어. 자칫하면은 길 잃어. 서둘러 가야 돼. 오늘의 목적지 히말라야 호텔까지 갑니다. 이게 내가 지금 길이 헷갈리네. 히말라야 이천구백이십 미터. 아, 여기가 히말라야인가 보다. 어, 어, 여기서 그러니까 어이구, 어이구. 이정표 하나 찍어놓고 데우랄리가 한 시간 삼십 분을 더 가야 되고, 워닝, 경고. 아이고, 돌이 굴러뜨려. 아이, 야, 이거 돌이, 아이고. 이게 해걸음 다 됐는데, 이거. 빨리 목적지 로, 롯지로 들어서야 되는데, 히말라야 호텔 롯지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이 모퉁이 돌아서면은 보일란가? 모퉁이를 돌아서면은 보일란가? 보일란가? 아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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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살았다. 아, 저 불 켜졌잖아. 불 켜졌잖아. 지금 어둡다는 이야기 아니야. 조금만 더 늦어서 큰일 날뻔했잖아.